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제9회 한일 인공지반 녹화 국제 세미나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환영을 드리고 일본에서 오신 분들께도 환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인공지반 녹화협회 부회장을 맡고 있는 김진수라고 합니다. 이번 행사에 저희가 준비도 했지만은요, 일본에서도 많은 준비를 해주셨고 서울시에서도 후원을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순차 통역으로 세미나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순차 통역은 어번닉스의 한규희 대표께서 수고를 해주실 예정입니다.
日本からの皆様ようこそ。今日暑い一日でしたけども、まだ良い発表、準備をしていただき、ソウル市からも参加していただいてます。皆さん、良いセミナーになりますようにと思います。司会で、人工地盤緑化協会の副会長、キム・ジンスさんです。はい。で、私はもう皆さんご存知のように、ハン・キュイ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はい。
오늘 개회 인사는 한국인공지반녹화협회 회장이신 이동근 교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韓国人工地盤緑化協会のイ・ドングン会長からの挨拶です。
이번 세미나는 제9회 한일 옥상 녹화 국제 세미나가 됩니다. 이번 국제 세미나는 이제 저희가 2004년도에 첫 세미나가 시작이 되었는데 2020년 코로나 팬데믹으로 중단되었던 행사가 이제 3년 만에 개최가 되는 것입니다. 너무 기쁘고 이 오신 여러분들에게 환영을 드립니다. 환영합니다.
で、日韓の交流は2004年からなんですね。で、コロナがあって3年ぶりです。2018年以来、また皆さんと会って嬉しいと思います。
지금 이 그 세미나를 이제 열고 있는 이 장소는 서울시 에너지 드림 센터입니다. 이 많은 부분이 서울시에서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바쁘신 중에도 이번 국제 세미나를 적극 지원해 주시고 개최 인사 말씀을 해주실 서울시 푸른 도시 일가국의 유영봉 국장님 감사드립니다. 또 서울시에 여러분들이 다 오셨습니다. 서울시 박미애 공원조성과장님, 이하 팀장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이 자리는 제가 대학원 다닐 때 연구실 선배였고 지금은 일본 도시 녹화 기구 이사장으로 계시는 요카리 마코토 교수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この会場はソウル市のワールドカップの中にあるエナジードリームセンターです。ソウル市からの支援もありますし、またこの場にはソウル市の、ユヨンボン局長さん、アンスヨン上演課長さん、あと、バンミエ上演公園調整課長さん、以下チーム長、主任の皆さんが参加していただいてます。あと、会長さんの日本留学の時に、東大の、横有理事長さんも、お見えになって、とても、この場が温かいと思います。
저희 그 협회는 2003년도에 설립이 되었는데요. 그 이후에 보면 이 저희 협회 발전을 위해서 정말 고생하셨던 양병희 고문님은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좀 보이시는 임승빈 고문님, 또 안동만 고문님, 또 한승원 고문님, 고영창 고문님, 역대 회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韓国人工地盤緑化協会の今までの2003年設立以来、初代のヤンビョンイ教授は今まだお見えになってませんが、インスンビン会長さん、アンドンマン会長さん、ハンスゴ会長さん、ゴヨンチャン会長さん、皆様も今お見えになっております。
예, 오늘 국제 세미나에 발표해 주실 분들을 간단히 소개해 드린다면 일본의 도신 나가노 요시야키 전무이사님, 다치바나 다스이케 대표님, 후지다 시게루 대표님 정말 감사드리고 한국 측 발표자님도 감사드립니다.
で、今日発表する凪野専務、立花さん、藤田さん、以下皆さん、あと韓国の発表の皆さんも、感謝いたします。
오늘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저희 협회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노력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보면 제가 특별히 김진수 부회장님과 한규 대표님께는 더욱더 감사를 드립니다.
で、事務局のように、キム・ジンス会長さんとハンギュイさんが、苦労というか、担当していただいて感謝いたします。
감사를 하다 보니까 저 인사말 다 끝나가는데 <laughs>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상당히 많은데요. 하여튼 어떻게 됐든 더 하고 싶은 이야기라고 되면 정말 인공지반 녹화가 필요하고 중요하다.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왜, 아, 예, 예.
挨拶の話をしていたらもう挨拶の時間が終わりそうなんです。で、人工地盤といえばとても大事な分野です。
그런데도 왜 우리 인공지반의 어떤 녹화가 잘 안 될까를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정말 좋은데 왜 안 될까 해보면 좀 답답하기도 합니다만은 어떻게 생각이 되면 비용적인 부분들, 그러니까 비용이 대한 부분에 대해서 보게 되면 너무 단기적인 비용만 보다 보니까 효과만 보다 보니까 조금 더 중장기적인 우리가 효과를 본다면 충분히 이런 인공지반 녹화가 도입이 되게 되고, 특히 최근에는 기후변화 문제 이슈화 되게 되면 탄소 중립이라는 키워드, 기후변화 위기에 대응이라는 키워드에는 정말 잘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緑化が進んでない部分もありますけども、これから気候変動とか炭素中立とかいろんな問題に大切な、一つになると思います。
예, 오늘 여기에서 개최되는 국제 세미나가 한국과 일본은 물론이고 전 세계적으로 지구 환경을 살리는 인공지반 녹화가 더 빨리 더 많이 도입되기를 기대하면서 저희 인사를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国際的にもこの人工地盤緑化が、地球レベルに大きく成長することを願って挨拶を終わりにしたいと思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